안녕하세요. 아, 지금 막 요거부터 보신 분도 있겠지만 요 앞에 본편 여러 편이 있었고요. 어, 인천 송도 신도시에서 김포로 가는 고속도로 이동 중입니다. 저희는 예, 세상만사 해법으로 해서 고속도로, 아, 고속도로도 그렇고 그 일반 거리풍경 드라이브 방송과 어, 치질 응급 처방에 대한 방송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이 지금 다니고 있는 인천 김포 간 고속도로, 이 도로가 참 희한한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서 어, 오늘 방송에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앞에 이 차로가 공사 중이네요. 네, 고속도로 지금 제 이 차선을 탔는데 저 앞에 공사 중이어서 실선을 넘어오긴 했는데, 이 고속도로에 이건 뭐 부득이한 상황이니까 공사 중이어서 이 고속도로가 희한한 고속도로인 게 지금 실선이잖아요, 그죠? 보통 고가도로는 고가도로 위에서는 뭐 차선 변경하지 말라고 실선을 많이 씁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제 고가도로이면서 이제 고속도로거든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고속도로잖아요, 그죠? 고속도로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실선으로 해놨어. 그건 아까 제가 이제 이 차선에 있다가 공사가 있어서, 그죠? 공사 구간이 있어서 일 차선으로 그냥 어쩔 수 없이 반강제적으로 들어오긴 했는데, 이 공사 구간이 없으면은, 예, 지금 고가도로 끝났죠? 그리고 바로 고속도로 시작인데 일 차선을 못 들어가요. 예, 예. 계속 실선이죠, 그죠? 화면에도 보시겠지만은 계속 실선입니다. 계속 실선.
평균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여기 오른쪽에 진입, 인천 그 인하대병원 쪽에서 진입하는 차들이 있는데, 진입하던 차들도 원래 들어오면 안 돼. 지금 공사 중이니까 들어오긴 하는데, 예. 진입을 했는데 실선이야. 그죠? 네, 아까, 응? 차선을 지금 못 바꿉니다. 원래 진입 차선도 그렇고 이 차선 하는 애들도 그렇고 일 차선 애들도 그렇고 다 실선이야. 다 실선. 이게, 예, 운영자의 실수라는 겁니다. 이게 뭐야. 도로 잘 만들어 놓고 차선을 못 바꾸게 해놨어, 애들이. 예? 한 번 들어오면 끝이야. <laughs> 고속도로 끝날 때까지. 이게 무슨 도로입니까, 이게? 어? 그러고서, 어? 요즘 블랙박스 카메라로 사람들 신고 많이 하잖아요. 실선 차선 변경한다고. 어? 이쪽 도로에서는 그런 신고 들어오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예? 예, 실선에서 분명히 차선 바꾸는 거 찍어서, 예? 신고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도로를 뭐 이렇게 해놨어. 좀 컨닝을 좀 해도 제대로 해야죠. 그죠? 예. 일부 이렇게 장거리 터널 같은 경우는 터널 내부에서도, 예, 차선 변경할 수 있게 중간중간 점선을 많이 해놓습니다. 변경 구간을. 근데 얘는 그게 없어요. 그냥 주구장창. 예? 실선이 아직 한 번도 안 끝났죠. 아까 고고도로, 고가도로 탈 때부터 지금 몇 킬로를 달리고 있는데, 아까 인하대병원에서 처음 들어온 사람들은 삼 차로에서 계속 가야 돼. 고가도로에서 탄 사람들은 일, 이 차로로 계속 가고. 이게 뭐야, 도로가 아니죠. 예, 일, 이, 삼 차로를 다, 어? 차량 교통량에 맞춰서 섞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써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해놨잖아. 지금 이제 삼 차로는 공사 중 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온 케이스고, 공사 중 아닐 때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왜냐면 다 실선이니까. 예, 이걸 보는 그 도로 관리 관계 뭐 운영 관련 담당자 있으면은 개선하세요. 이게 뭐 하는 짓거리입니까 이게. 예? 제가 얼마 전에 찍은 영상에서는, 어, 저기 이제 반대 김포 쪽 방향에서 이쪽으로 송도 쪽으로 가는 방향도 내용을 말씀드렸지만 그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오는 것도 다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실선입니다. 실선. 예, 그러니까 교통량이 막 막히고 그래도 평소에는 차선을 못 바꾸는데 사람들이 그냥 어쩔 수 없이 바꾸는 거죠. 예. 그러다가 찍히면은 여러 가지 사건이 생기겠죠. 예, 억울한 일들이. 지금 계속 실선이죠. 예. 점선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고고, 고가도로 탄 이후로. 예. 근마 오 킬로미터 이상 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실선입니다. 예, 운전을 많이 하면은 운전하는 분들이 이제 하체 운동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치질에 또 자주 걸려요. 예, 갑작스레 치질에 말씀하시냐고 하시는데, 뭐 치질은 시도 때도 없습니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예, 누구나 가지고 있는 질병이고, 또 앉아 계신 분들이 많이 치질 질환을 겪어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입니다.
그냥 운동량이 적어서 그러는데, 치질이 이제 또 예방과 그런 데에 있어서 또 치질에 걸렸을 때도 어, 운동, 걸어, 걸은, 걷는 운동으로 치질의 예방과 또 치질 상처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예. 물론 말 아프고 그럴 때는 피곤, 엉덩이 똥구멍 아프면 되게 피곤해요. 아, 인제 점선이 나오네요. 인제 여기까지 와서, 예, 터널 다 끝나고 와서 이제 점선이 나오네요. 야. 자, 이제 여기 점선 나왔죠. 여기 지나고 나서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남청라 아이씨네. 남청라 아이씨, 남청라 톨게이트 아이씨. 음. 청라 원창 톨게이트라고 왼쪽에 되어 있고요. 자, 왼쪽 이 차선을 탈까요? 넓은 차선을 보기 위해서 이 차선으로 변경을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오른쪽 끝에서 진입을 하죠. 예, 진입을 했습니다. 하자마자 이제 또 실선이야. 그죠? 이 사람도 딱 진입, 진입하자마자 실선이 나왔죠. 일, 이, 삼 차로 다 실선입니다. 지금부터는. 그럼 삼 차로에 들어온 사람들은 또 어디까지 실선으로 가나 볼까요? 또 터널이네요. 예. 청라 국제지하차도. 삼 킬로미터 앞에 다른 이제 진출로가 나오는데 거기까지 계속 실선일 거로 예상이 됩니다. 그죠? 이게 이 방법밖에 없는 건가요, 도대체? 예.
터널은 터널이라고 실선해놓고 고가도로는 또 고가도로라고 실선해놓으면은 차선을 언제 바꿔? 그죠? 일, 일, 이 차로 있는 사람도 언제 나가요? 못 나가잖아. 진출입로 막 가가지고 차선, 어? 급하게 변경하게 해놓으면은 사고 유발 아닌가? 예. 아, 북청라 아이씨 나가는 건 나왔는데 아직 점선이 안 나왔죠. 그죠? 일 점 칠 킬로미터 앞인데 보통 고속도로에서는 한 이, 삼 킬로미터 전에 차선 바꿔야 되는데 미리, 미리 진출일로 나가야 되는데. 예. 앞에 큰 트럭이 있는데 물론 나야 이제 일부러 이 차로 들어왔지만 그래도 들어왔을 때는 트럭이 멀리 있었고, 예. 트럭 아저씨들도 삼 차로로 다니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 그죠? 예, 실선이니까 못 나가요. 아, 이제 갑자기, 갑자기 고가도로인데 여긴 또 점선이네? 어, 그렇게, 이렇게 좀 자유롭게 어느 정도 이렇게 차선 바꿀 수 있는 공간을 해놔야죠. 그죠? 너무 갑자기 너무 오랜만에 났네. 진출입로 이제 다 와가지고 일 킬로미터 남겨놓고, 응? 일 킬로미터 남겨놓고 이제 났네요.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삼 차로 한번 가볼게요. 자, 북청라 아이씨입니다. 아, 이 트럭 아저씨 때문에 삼 차로로 오긴 왔는데, 자, 여기 아이씨 딱 끝나자마자 또 이제 실선이네요. 왜 갑자기 또 실선을 굳이 해놨지? 뭐 이제 고가도로라서 뭐 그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 저 삼 차로에 이제 트럭 아저씨 들어오긴 했는데, 아, 여기 실선이니까 못 나가잖아, 바깥 안쪽으로. 어, 이 아저씨는 삼 차로에서 들어온 차들 딱 들어왔는데도 바로 실선이네요. 못 올라가, 그러면. 그죠? 일 차로, 이 차로로 못 들어와요. 승용차가 들어오건 트럭이 들어오건 탱크가 들어와도 일, 이 차로로 못 갑니다. 실선이니까. 그죠? 음. 일, 이 차로로 못 가요. 어, 지금, 지금 북청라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삼 차로만 가야 됩니다. 실선이니까. 그죠? 다음 아이씨는 어디야? 예. 다음 아이씨 검단 양촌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다 갈 때까지 실선일 것 같은 분위기인데.
삼 차로 들어온 사람들은 지금 일, 이 차로 텅 비었는데, 예, 앞에 그 레이 아저씨 천천히 가고 있는데 백 킬로미터 들어서 지금 칠십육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일, 이 차로를 못 올라가요. 실선이라. 예, 왼쪽 일, 이 차로 펑, 텅 튀었는데 삼 차로 이 아저씨 천천히 가도 못 올라갑니다. 실선이니까. 그죠? 예, 얼마나 이게 교통체증 나, 얼마나 낭비야 이게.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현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아저씨 칠십육 킬로미터야 지금. 앞차가 늦게 가도 못 올라갑니다. 실선이라. 그죠? 좀 이게 여유있게 좀 해놓으면 안 되나? 어, 이제 이 킬로미터 전에 이제 차선 바뀐다고 이제 진출입 때문에 점선을 해놨네요. 다행히. 어. 아까도 해놓은 것처럼 여기도 완전히 바닥도로도 아닌데 그냥 좀 중간에도 점선 좀 해놓지. 응? 진출입로 다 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응? 이제 와서 추월하기도 애매하잖아. 그죠? 쌩 치고 나가야 되는데. 그래서 일 차로 차고서, 어, 다 와서 이제 치고 나가야 되잖아. 그죠? 어? 아이, 또, 또 실선이야? 어, 여긴 잠깐이네. 아, 검단 양촌 구간, 요 구간에는 이제 그래도 너무 나름대로 점선 구간을 좀 많이 해놨네요. 아, 좀 더 미리 해놨으면 좋았을걸. 그죠? 아, 이제 좀 도로가 정상적으로 된 것 같아 보이네요. 그죠? 점선이 이렇게, 예, 잘 돼, 많이 있어야 차선의 정체량에 감안해서 운전자들이 알아서 이렇게 좀 비켜가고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여기서부터는 좀 구간 운영자가 좀 정상적인 것 같네요. 어, 물론 이건 제, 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근데 이 길을 자주 왕래하는 사람으로서, 예, 가끔 왕래하는 사람으로서 저 앞쪽 도로에는, 예, 중구 쪽, 그쪽 도로에는 그런 좀 운영의 묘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 저도 이제 김포시 구간이네요. 어, 김포시 구간, 어, 차선이 적어서 그런가? 아까 거기, 어, 차선이 적어서 이 차로라 그런가? 음, 점선으로 잘 해놨네요. 그죠?
여기는 오른쪽 왼쪽에 하군, 김포시 학운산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학운산업단지. 음. 예, 고가도로 부분인데도 이 점선으로, 예, 자유롭게, 예, 교통량에 따라 적정하게 하게끔 잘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죠? 자, 이, 이런 게 좀 정상적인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기가 막 도로가 막 좀 나름 한산한 도로거든요. 예, 교통, 고속도로니까 통행료도 있고 그래서 음, 돈 받고 하면 좀 관리를 사용자 편의 위주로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어, 도로교통법상의 문제가 많지 않다면 아까 그 실선이 많던 구간 쪽에서는 그런 거를 변경할 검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관계자분들께 부탁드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